전 남친이 50대였는데 샵 27살 샵 이상형 샵 방장녀 샵 서울 샵 전남친 샵 나이 샵 연상 샵 아저씨. 시작해볼게요.
안녕하세요. 이번 남친은 40대 어때요? 내일이라도 연락주세요.
아 키읔키읔.
저 의외로 괜찮습니다. 한번 만나보시면 알 거예요. 매너를 시작으로 두루두루 겸비하였습니다.
어떤 게 괜찮은데요?
그건 말로 설명하기가 히읗.
헉.
일단 한번 만나봐. 기회를 한번 줘보세요.
아 엄청 적극적이네요. 이러다 지금 오겠다.
님은 맛있는 거 한번 드신다 생각하시고 히읗 히읗. 지금 가요? 어딘데요? 일본? 미국?
와 죽이고 싶다. 강북구 살거든요.
어디든 no problem. 전 강서구 히읗 히읗. 같은 특별 시민이네. 저한테 집중하시라고는 안 할게요. 대신 제가 최후의 1인이라는 건 변하지 않을 거예요 히읗 히읗.
와 미치겠다 키읔키읔.
근자감 히읗 히읗. 근거 있는 자신감.
와 설명하는 거 죽이고 싶다.
보시고 맘에 안 드시면 100% 환불 가능.
진짜 미치겠네 키읔키읔. 나도 어필 하나 해봐요. 나 자취한당.
잘 취하고
소주 한 병 마시면 취해.
자취하고 잘 취하는 퍼펙트년의 히읗 히읗. 나도 한 병 마시고 취할 예정.
나한테?
그러네 난 술 없이 취하는 걸로.
아니지 내 입술이 있잖아.
캬 이멘트 고급 멘트. 거기에 비하면 내 멘트 시멘트.
2010년대에 이제 커뮤 많이 한 듯한 그런 말투인데.
아 배고파. 아직 한 끼도 안 먹어서 술이랑 먹어야겠다.
나는
오던가 병신함. 근데 키 몇이다요?
176에 69kg.
안기기 딱 좋다. 나 158에 41kg.
당신은 이미 나의 여신입니다. 절대 복종. 명령만 내리십시오.
와 죽일까 와. 진짜 오라고 하면 날아오겠어 오빠.
오빠의 일단 1차 심쿵했어.
내가 날개가 없어도 만들어서라도 날아가지.
전화할 수 있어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목소리 뭐야? 왜 이렇게 귀여워?
아니거든.
완전 귀여운데? 뭐 소리가 울려?
방에 뭐가 별로 없어서?
아, 진짜? 자취하니까. 그리고 잘 취하니까 그래.
잘 취하는 거는 뭔 상관인데.
자취하고 잘 취하면 원래 그 소리가 좀 막 울리고 그래. 코피 난다. 코피 터진다. 이거. 자기 전에 코피 나면 안 되는데.
우리 집에서 자는 거 아니었어?
코피를 막고 가야지, 일단. 아니, 왜 밥을 한 끼도 안 먹었어?
전화 와서.
그럴 때 나를 불러야지. 내 요리를 얼마나 잘하는데.
아, 진짜로?
그럼 요생남이지.
자취를 오래 해서 잘하는 건가?
아, 자취라기보다는 집에 항상 요리사들이 있었어가지고.
집에 요리사가 왜 있어?
보통 집에 다들 요리사 있고 그러지 않아?
지랄하지 마. 진짜 컨셉 잡지 마라.
<laughs> 어렸을 때는 집에 쌀도 없고 그래가지고 아침에 막 꽃등심 먹고 이랬거든.
진짜 효자손으로 안 맞아봤지?
아, 효자손이 뭐야?
그만. 너 너무 너무 십컨셉질이야.
밥을 안 먹는데 뭐 살이 찔 리가 있나.
아, 그래서 오늘 술이랑 먹으려고.
그래, 술은 그렇다 쳐. 밥은 뭐를 먹을 건데?
몰라, 뭐 마라탕 같은 거 시켜 먹지 않을까?
이 시간에?
응.
이 시간에 마라탕을 먹는다고?
왜?
내일 아무것도 안 해?
어, 나 지금 백수인데?
아하, 마라탕 혼자 먹으면 맛없는데.
오려면 오던가.
어디로 가면 돼, 근처?
수유역으로 오면 되는데? 한 번 출구.
수유역 3번 출구를 지금 차를 내가 뺄 수 있으려나?
안 라고 하면 난 준비하고.
뭘 준비하는데?
일단 씻어야 되고.
아, 씻는 건 같이 씻어도 되는데.
3일 안 씻어서 안 돼.
알았어. 수유?
응.
가는 시간하고 좀 검색하고 카톡 남길게.
아, 알았어.
음.
마라탕 늦은 시간에는 먹지 마라탕.
와, 진짜 말이 안 나오네.
술 먹지 말고 내일 아침 나랑 먹어.
아침에 오겠다고? 내일 아침 몇 시에?
9시 반쯤 수유역 삼출 맞아?
아, 응, 맞아. 그럼 아침이니까 샌드위치에 커피 마셔도 맛있겠다.
넬바 바람 맞으면 안 돼 히읗 히읗.
그 다음날 아침.
기상 일어났어요?
그럼 출발하면 도착 시간 남겨놓을게.
알았어요. 씻어야겠다. 뿅.
A few moments later.
준비 중이에요. 나 씻고 머리 말리는 중.
차 막혀 10시 10분 도착 예정.
출발했구나. 알았어요. 화장 시작.
화장 끝나면 전화해.
20 minutes later.
여보세요?
응, 여보세요?
집에서 나오는데 얼마나 걸려, 수유요?
한 7분에서 10분 정도?
오, 완전 역세권이구나.
<laughs> 맞아.
알았어.
응, 알았어.
자기야, 혹시 그거 있냐? 그 립밤 같은 거 있어?
립밤 있지?
아, 진짜? 나 빌려줄 수 있어?
나 발색 립밤 있네?
아, 진짜? 아니, 뭐 상관없긴 한데.
아, 알았어.
어, 알았어.
음,
한평생이 지난 후.
여보세요?
나 4km 남았거든?
응.
근데 10시 17분 도착 예정으로 뜨네?
많이 밀리나 보네? 스타킹 좋아해?
딱히?
응.
어, 난 맨살이 더 좋지. <laughs> 어, 알았어.
아, 알았어.
어.
음,
이렇게 나갈게. 흰색 롱패딩 입을 거야.
이쁘다 이뻐 히읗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 여기 왜 이렇게 차가 많아?
존나 추워. 뛰어오는 게 더 빠르겠다.
아, 여기 스타벅스 있네?
스타벅스 없는 데가 어딨어.
아니, 가는 길에 있어. 왼쪽 편에.
근데 오늘 반차 쓴 거야? 연차 쓴 거야?
아, 원래 지난주까지 계속 쉬는 거였어. 나 지금 약을 일단 반차 낸 거거든.
오래 못 살아? 돈 많아? 돈 많으면 나랑 결혼하자.
죽을래?
아니 왜 맨다리 좋아한다 해서 맨다리로 나왔는데.
맨다리?
그래, 그 맨다리로 나오게 했으니까.
사과해요 나한테!
뭐라고?
맨다리로 나오게 했으니까 사과해요 나한테! <laughs> 맞아, 성대모사야.
성대모사야? <laughs>
여자 목소리 성대모사. 20대 여자가 40대 아저씨를 만날 거라고 생각해?
아, 그럴 수도 있지.
그리고 개드립 친 거 사과해요 나한테!
알았어요. 사과해요.
얼른 가져. 너 진짜 싫어. 존나 싫어요, 님들. 진짜 개 싫어요. 소름 끼쳐. 음란 성적행위.
샷잔!